프로젝트 세카이 Coloful Stage.
나는 소꿉친구들과 밴드를 하고 싶어.
우와, 굉장하다. 남을 도와주고 싶다고 생각하는 게 잘못된 걸까?
나중에 후회해도 모르니까.
하나사토 미노리입니다. 미노링링.
아이돌은 마냥 좋은 게 아니야.
결국 아무도 나를 아이돌로 받아주지 않았어.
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조금만 더 지켜봐줘.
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. 여기서 안과 함께 노래할래.
코하네, 나와 함께 최고의 이벤트를 만들자.
난 너 말고 같이 노래할 생각이 없다고.
넌 최고의 파트너니까.
페가수스라 쓰고 젠마라 읽는다. 모두 모두 힘차게 웃어보자.
로봇으로 쇼를 하다니 말도 안 돼.
자, 쇼타임이다.
나는 누군가를 구할 곡을 만들어야 해, 계속.
나 이제 음악은 그만둘게요. 그러니까.
다들 재능 좀 있다고 사람 무시해도 되는 거야?
언젠가라니? 무슨 뜻이야?
죄송하고도 죄송합니다. 지금까지 꿈의마음 더빙팀 향채 강주 유리였습니다.